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아, 전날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우지수와 S and P 오백 지수는 약세로 좀 마무리가 됐고, 나스닥 시장은 강보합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상승을 하면서 뭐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사월달 시장이 들어서면서 여전히 좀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곤 있으나, 시장에 있어서는 피로감이 여전히 좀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. 사실 지수를 좀 보게 되면, 어, 매수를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들은 여전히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지수가 꾸역꾸역 올라간다라는 그런 느낌이, 어, 들 정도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일단 이 저항 자리대에 있어서의 매물 소화, 이 부분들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어, 결국은 시장에 있어서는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들이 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거래소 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, 어, 얼추 좀 올라온 전고점 권역에 있어서의 매물 소화를 좀 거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. 특히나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전고점 권역까지 얼추 올라왔어요. 그리고 목표치에 어느 정도 좀 도달을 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기 때문에 이 또한 여기서 추가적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들보다는 조정을 받으면서 매물 소화, 즉, 어, 어느 정도 이 조정을 좀 염두를 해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사월달 시장 같은 경우도 뭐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지겠지만 지수에 대한 흐름들보다는 종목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결국 지수를 좀 신경 쓰게 된다라면 매수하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종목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삼성전자의 플레이가 외국인 쪽이 집중적으로 좀 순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그러다 보니 지수는 이렇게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집니다. 아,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한 견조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죠. 결국 이 반도체 업황이 개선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고, 여기에 따라서 주가는 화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어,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반도체 가격 같은 경우는 이 개월, 이 개월째 이제 보합세를 기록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어느 정도 이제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치는 게 아닌가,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거기에 따라서 이제 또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은 에스에스디도 뭐 이십 퍼센트 가격을 인상을 하겠다라고 좀 얘기가 됐죠. 전반적으로 훈풍이 좀 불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, 어, 일단 종목군들이 좀 확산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
거기에 따라서 수출 지표도 마찬가지로 반도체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좀 긍정적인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그럼 결국은 반도체 쪽도 <clears throat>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어, 과거는 만약에 에이치비엠 관련주다라고 하게 되면 모든 종목군들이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는데, 이제는 선별적으로 좀 움직여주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. 그렇다는 얘기는 value 부담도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르지 못했던 종목군들, 오르지 못한 그런 종목군들이나 뭐 소재 쪽이라든가 또는 부품, 장비 이런 기업들이 좀 있죠. 근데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올랐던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어, <clears throat> 보게 되면 원익 아이피에스나 같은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좀 최근 들어서 많이 올라갔었죠. 어, 원익 큐엔씨 같은 경우도 뭐 제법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하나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일단 고점에 매물 소화를 좀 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. 결국은 <clears throat> 긴 관점으로 좀 보게 되면 다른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이미 이 고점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었잖아요. 근데 다른 부품 쪽이라든가 소재 쪽은 올라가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종목군들 쪽으로 순환매 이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반도체 쪽에 있어서의 실적, 이번 주에 이제 삼성전자의 실적 예비치 발표가 좀 예정이 되어 있죠. 그때부터 이제 어닝 시즌에 돌입을 하는 그런 상황들인데, 반도체 쪽에 있어서는 확산이 나와주는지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결국 실적이 좀 나와주는, 업황이 개선되는 그런 부분들, 섹터들이 있다라면 여전히 좀 좋다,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보게 되면 뭐 전력 쪽도 <clears throat> 실적이 좀 괜찮죠? 그리고 화장품 쪽도 나름대로 실적이 좀 상당히 좋아요. 그러면서 전력 쪽은 급등을 했었고, 화장품 또한 마찬가지로 최근 들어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거든요. 그럼 추가적으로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조선 쪽이라든가 기자재 뭐 이런 쪽도 일단 실적에 있어서의 turnaround 요 부분들이 좀 나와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선 쪽 섹터도 한번 단기적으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전력 쪽이나 화장품은 좀 조정, 눌림목을 좀 기다려보는 그런 전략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업황이 최악의 구렁텅이로 벗어나고 있는 이차전지 쪽도 마찬가지예요.
이차전지가 최근 들어 좀 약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, 대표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대장 역할을 했었어요. 삼성 에스디아이가 대장 역할을 하고 있었고, 거기에 따라서 조정을 받게 되다 보니 이차전지도 좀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죠. 삼성전자가 오늘 한번, 아니 삼성전자가 아니죠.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다시 한번 좀 눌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게 된다라면 저가 매수 타이밍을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대로 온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고점 자리대 매물 소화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거기에 따라서 한 번 더 눌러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게 된다라면 뭐 이런 구간대에서는 뭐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대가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도 저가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자리대가 좀 된다라는 점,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찬가지로 이차전지도 <clears throat> 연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전약 후강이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실적은 좀 회복을 해줄 수 있다라는 부분들, 요 관점으로 좀 보고 대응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리튬 가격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 좀 조정을 받았어요. 올랐다가 밀려 내려왔다가 다시 이중바닥형의 모습을 보이고 나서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죠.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것보다는 완만하게 꾸준하게 좀 상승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고 이차전지는 좀 여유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입니다. 즉 시장 지수로만 보게 된다라면 좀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지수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수가 조정을 받게 된다라면 지수주들이 즉 어, 시총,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, 이런 종목군들이 좀 조정을 받겠죠. 그럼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쪽이 주도를 했었죠. 이들 종목군들이 주도를 하면서 오르지 못했던 애들이 value up 쪽의 종목군들이 좀 제법 밀렸어요. 대표적으로 기아, 현대차 이런 기업들이 좀 밀렸단 말이죠. 자동차 쪽 같은 경우는 올해 좀 성장, 이익 성장이 좀 주춤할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, 어, 저가 매수 기술적인 반등 타이밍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그러면 이들 기업들이 쉬어가는 그런 상황들에서 어, 다른 업종군들, 뭐 이 차 전지의 <clears throat> 엘지 엔솔이라든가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순환이 나와주는지, 아니면 반도체 쪽이 조금 쉬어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면서 중형주와 소형주들이 <clears throat> 탄력을 좀 받아주는지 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봤을 땐 오히려 중소형주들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지금 지수를 좀 보고 코스피를 좀 보게 되면 대형주 같은 경우는 코스피와 시장이 비슷하단 말이에요. 근데 중형주 같은 경우는 전고점 돌파 시도가 조금 나오는 듯 만 듯 하고 있죠. 대형주는 고점 돌파 시도를 했어요. 중형주 같은 경우는 고점 돌파 시도를 못했고 소형주 같은 경우는 올라가지도 못했죠. 그러다 보니 중형주와 소형주가 어느 정도 키높이를 좀 맞춰줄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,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고 봐야 되지 않을까. 코스닥 쪽도 마찬가지예요. 코스닥 쪽 같은 경우도 코스, 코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는 아직 목표치에 도달을 하지 못했지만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는 이미 목표치에 조금 어느 정도 도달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중소형주들의 흐름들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감사 시즌이 좀 마무리가 됐잖아요. 감사 시즌이 좀 마무리가 됐는데 요 부분들 때문에 오르지 못했던 그런 종목군들이 대부분 다 어, 소형주 쪽에 있잖아요. 그런 종목군들이 한 차례씩 툭툭 쳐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중소형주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결국은 지수보다는 종목에 좀 집중을 하는 부분들, 지수보다는 종목에 집중하는 전략이 좀 좋다라는 거 그렇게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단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오르지 못한 종목군들 그리고 확산 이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이차 전지는 여전히 좀 바닥권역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 바닥 다지기 뭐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선별적인 좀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도 여전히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 눌림목 공략은 여전히 좀 유효하다, 이 부분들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전력 쪽이라든가 화장품 뭐 이런 기업들은 좀 제법 올랐죠. 전력 쪽은 최근 더 많이 올랐잖아요. 요거는 추격 매수는 자제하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요. 화장품 쪽은 여전히 눌림목 공략이 유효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 이외에 이제 테마성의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들이 뭐 로봇 쪽이라든가 인공지능 쪽 이런 쪽의 흐름들도 <clears throat> 나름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근데 어, turnaround 좀 기대감이 나올 수 있는 뭐 조선 쪽도 어, 단기적으로는 좀 접근을 해볼 수 있는 눌림목 매수 구간, 요런 쪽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조선 쪽 공략 가능해 보인다 말씀드리고, 자동차 쪽도 이제 부품 쪽 단이 좀 더 싸잖아요. 이거는 하이브리드 쪽에 있어서의 관련이 사업을 좀 집중을 하건 하는 그런 기업들 쪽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전히 지수는 종목장으로 좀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종목에 좀 집중하는 전략, 무리하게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라는 의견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환율이 계속 조금 부담스러워요. 천삼백오십 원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. 천삼백오십 원을 좀 훌쩍 뛰어넘은 그런 상황들이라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수급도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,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 시장에 좀 대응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자, 사월 한 달도 투자, 성공 투자들 하시고요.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전략만 취하지 않고 분할 매수로 하게 된다라면 사월 시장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성공 투자 하시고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